솔직히 말해서 우리 체형교정 허리, 목 통증 없애려고 여태까지 얼마나 많이 마사지 받고 물리치료 받고 운동 어디 다닐지 찾아보셨나요? 혼자서 유튜브 영상도 막 찾아보고 따라해봤는데 오히려 더 아픈 것 같고 그런 분들 진짜 많으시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제가 어떻게 회원분들의 수업을 풀어나갔었는지 설명해 보려고 준비해봤어요. 사실 조세 필라테스가 만든 원형 동작을 그대로 수행하기 어려운 분들한테 무리하게 시도를 할 경우에는 오히려 통증을 더 심하게 만들거나 불편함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강사 역량이 굉장히 중요한 운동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오십견, 기흉이 잘 생기는 회원님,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척추 측만, 뇌졸중 환자분까지 정말 다양한 케이스의 회원님들을 만나봤어요. 전 모든 회원님들과 수업을 할 때 매 수업마다 꼼꼼하게 지금 현재 컨디션을 물어보는 편이에요. 수업 도중에도 어떻게 자극을 느끼시는지 체크하며 불편하다고 생각되는 부위가 어딘지 명확하게 파악을 해서 그곳을 집중적으로 불편한 움직임을 해결해 나가고 수업을 진행합니다. 또한 수업에 흥미가 생기실 때쯤에는 건강한 식단도 한번 권유 한번 드려보고 간단한 숙제도 내드려서 한번 해보셔라 유도합니다. 필라테스라는 운동이 한 부위만 타겟해서 하는 운동이 아니에요. 전신 순환 운동이고 몸과 마음, 호흡을 컨트롤하면서 전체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하는 운동이에요. 각 관절에 올바른 가동 범위를 다시 세팅할 수 있게 도와주기도 하고요. 무작정 많은 횟수를 하는 것보다는 올바른 동작으로 운동이 될 수 있게 도와줘야 돼요. 전 회원님들한테 그냥 수업에 대해서 무조건적으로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서 수용하시기보다는 질문을 많이 물어보시라고 말씀드려요. 그래서 제 회원님들은 궁금증이 많아요. 많이 물어보세요. 그래서 그럴 때 진짜 많이 뿌듯해요. 처음에는 질문 아무것도 안 하셨거든요. 저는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 실제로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면서 부수적으로 생리통이 완화됐다고 하신 분들도 봤고요. 허리, 무릎 통증이 개선돼서 이젠 안 아프다 하신 분들 정말 많아요. 그리고 운동에 흥미가 생기셔서 이제는 마라톤도 한번 해볼까요? 아니면 크로스핏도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물어보신 분들도 있고요. 그런 분들이 이제 삼 년 연속해서 계속 재등록하시고 어머님 소개해 주시고 친구 소개해 주셔서 직접 수업을 들으신 회원님들이 필라테스가 좋다는 거를 진짜 주변에 엄청 많이 홍보를 해주세요.
제가 어떤 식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홈 트레이닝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나씩 좀 더 자세히 천천히 한번 풀어가 볼 거예요. 제 채널 구독해 주시고 알림 설정도 한번 해주세요. 고정 댓글에는 레슨 문의할 수 있게 제가 링크도 만들어 놨거든요. 궁금하신 분들은 밑에 링크로 연락 주셔도 돼요. 그러면은 저희 이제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